자, 오늘은 주롯 장인 메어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티와이피에서 가장 관종인 메어라고 합니다.
자, 메어님 첫 번째 기술은 뭔가요?
브레스를 활용한 기술입니다.
어, 씨피에스 개빨라. 뭐야? 오? 뭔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나 죽었어. 아, 근데 문제가 이게 준비물이 주롯이랑 씨피에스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일클은 절대 못하겠다.
아, 이거 butterfly 클릭이면 가능합니다.
혹시 씨피에스 이십팔 가능한가요?
Butterfly.
왜 말을 못해? 왜 말을 못해? 왜 말을? 자, 메어님 두 번째 기술은 뭔가요?
이제 블럭, 아, 이게 클러치를 파괴하는 기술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오, 씨, 어, 뭐야? 오! 뭐야, 블럭 부서지 뭐야?
이렇게 부숴가지고 아래를 파괴하면 이제 클러치가 파괴가 됩니다.
아, 이게 브레스가 블럭을 부수니까 어, 예측을 못하겠다.
네.
그냥 확실히 주로 스킬을 모르는 사람들은 만나면 모를 거 아니에요. 확실히 브레스를 활용하는 기술이 좀 맞나, 맞네요.
네, 맞죠?
애초에 스킬 브레스밖에 없으니까 브레스 뭐 사용하는 기술밖에 없겠지.
이게 이번에 클러치 파괴처럼 이제 블럭인 파괴를 하는 기술입니다.
뭐만 하면 다 파괴네요?
예.
아, 또 이거 설마 또 블럭 부, 블럭을 또 부숴서 맞죠?
네.
블럭 뭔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점프를 하면은 V키로 용을 뺄 수가 있어요. 그 이제 브레스를, 날개를 더 이제 날, 날 수 없게 만드는, 이게 나는 게 해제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브레스를 갈긴 다음에 바로 뒤에 가서 때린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칼로 겁나 후드려 패면 됩니다.
네. 네. 자, 메어님 장인체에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혹시 뭐 장인체에서 나오시니까 뭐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이제 더욱 관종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에도 이번 시즌 육 배틀패스 키트 장인을 제가 다음에도 한번 데려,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자, 간단하게 매도미 하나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코바.
The year is nineteen ninety-one. Birds and people are living together in seemingly perfect harmony. Until one day, a young man catches fire. This is Phoenix.
You, you've been knocked down and got up again. In a corner, you're surrounded, no defenders.